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운동할 짱코치 자, 오늘은 밴드 운동으로 이두 운동과 삼두 운동을 해서 멋진 팔뚝 라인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운동으로 네 가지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이소코치입니다.
자, 저희와 함께 삼 세트를 같이 하실 겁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 둘, 셋, 출발하시죠.
Alright, alright, alright.
첫 번째 이두 운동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밴드를 발 중앙에 놓으시고요. 양쪽 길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맞춰주신 상태에서 편하게 감아지면 무릎 정도 상단이나 무릎 중앙 정도 높이에서 잡아주시면 자기 운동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팔을 완전히 폈을 때도 밴드의 저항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가볍게 팔을 쭉 펴면서 약간 뒤로 빼주시고요. 깊이 잡아주시면 가슴 라인까지 올라오실 겁니다. 자, 밴드의 장점을 충분히 활용해서 끝까지 짜주시고 충분히 버텼다가 힘있게 짜주시고 한 번 더 생각보다 조금 더 깊이 짜준다고 생각하시고 짜 올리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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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근육을 형성시켰다면 측면 라인을 좀 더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해머컬 자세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약간 풀어주신 상태에서요. 손, 손을 부드럽게 한번 감아주세요. 이렇게 감아주시면 팔을 올렸을 때 충분하게 자극이 들어옵니다. 자, 내렸을 때도 백 퍼센트 내리는 것보다는 해머컬 자세는 요 근육을 잡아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조금 더 끝까지 버틸 수 있도록 완전히 펴지 마시고요. 구십 퍼센트 잡았다가 끌어올릴 때는 자, 겨드랑이 위치 정도로 끌어올리고 팔꿈치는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끝까지. 아시겠죠? 그래서 밴드는 급하게 많이 반동을 주시는 것보다는 끝까지 인장력을 활용해서 근육을 세심하고 예쁘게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삼두 운동 두 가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똑같이 밟아주신 상태에서요. 양쪽 길이 한 번 더 확인하시고 힘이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끌어올리시면 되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한 번 정도 감아주시고 다리를 모아주세요. 그리고 척추를 바로 편 상태에서 그대로 감아줍니다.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자세가 되겠죠? 그 상태에서 귀하고 일자 라인을 맞춰주시고 그대로 수직으로 끝까지 펴주십니다. 다시 하나, 둘, 한 번만 더. 하나, 둘, 스톱. 이때 주의할 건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일자로 맞춰주셔서 근육을 예쁘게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자, one arm으로 해서 자, 팔뚝 외측두를 좀 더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자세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잡아서 위에서 보여드리면 살짝 움켜 잡으시고요. 귀 옆에 딱 붙인 상태에서 일자로 쭉 내려주시면 돼요. 다시 하나, 둘, 한 번만 더 힘있게 깊이, 생각보다 조금 더 깊이 잡으세요. 자, 그러면 삼두 라인 그리고 이두 라인이 예쁘게 만들어집니다. 저희는 함께하는 운동이니까 이론으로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삼 세트를 저희와 함께 출발해 보실 겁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세 잡으시고요. 척추 바로 펴고, 자, 무릎 정도 높이에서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잡으시면 이두 운동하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그래서 밴드 컬 자세로 가슴 폈으면 팔을 약간만 뒤로 빼고 열 개 가겠습니다. 고! 하나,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자, 버텼다가 힘있게 셋. 자, 가슴 높이, 가슴 펴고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더 올리세요. 여덟, 가슴 펴고 끝까지 끝까지. 자, 버텨주시고 스톱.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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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좋습니다. 살짝 풀어주시고요. 한번 감아주세요, 바깥쪽으로. 그리고 척추를 다시 펴서 자세 잡으시고요. 발 딱 모으시면 운동하기가 편하실 겁니다. 그 상태에서 한번 끝까지 잡았다가 구십 퍼센트 편 상태에서 근육을 만들어준 상태예요. 팔꿈치 붙이시고 가슴 폈다면 겨드랑이 쪽으로 당깁니다. 고! 하나! 하나, 둘, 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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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힘있게. 셋! 자, 다시 하나, 둘, 넷. 좋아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잘한다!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저는 조금 더 깊이 자르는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근육을 조금 더 볼륨감 있게. 아홉. 천천히 버텼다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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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오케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다시 다리 모은 상태에서 말씀드렸죠. 바깥쪽에서 이렇게 움켜 잡으시고요. 힘이 안 되신 분들은 그대로 끌어올려서 깍지 끼고 뻗어주시면 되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한번 감아주시면 됩니다. 감았으면 뒤로 넘겨서 잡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길자 맞추시고 쭉 한번 펴주세요. 폈으면 그대로 내려갑니다. 자, 갈게요. 고! 하나, 둘, 셋, 넷. 자, 조금만 더 깊이. 다섯, 더 힘있게. 여섯, 호흡하고, 일곱, 여덟, 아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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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힘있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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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잘하셨어요. 부드럽게 해서 다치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 한쪽 손 원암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대로 끌어올리고 말씀드렸듯이 살짝 잡아주세요. 잡았으면 그대로 꽂습니다. 척추 바로 펴고요. 고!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더 힘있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톱. 오케이. 자, 이왕 하는 거 조금 더 탄력을 잡아서 풀리면 다시 한번 감아주시면 되겠죠. 잡아주시고 척추 바로 펴고, 자, 가겠습니다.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만 더, 더 힘있게 스톱. 오케이. 아, 벌써 팔 운동만 했는데도 몸에 땀이 나려고 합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두 세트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들어갑니다. 호흡 가다듬으시고 항상 척추 바로 펴고요. 신나게 함께 가봅시다. 자, 힘을 잡으셨죠? 이 상태에서 무릎 정도 높이에 잡았다면 팔 꺾으시고요. 먼저 팔을 꺾은 상태에서 가슴을 항상 펴주세요. 그대로 당기세요. 당기고 늘리면서 팔이 늘어난 상태에서 자, 이두를 조금 더 늘려서 팔을 뒤로 빼주시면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근육을 살린 상태에서 갑니다. 고! 하나, 천천히 가슴 라인 맞춰주시고요. 집중해주세요. 셋. 자, 팔꿈치 올라가는지 확인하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끝까지 팔뚝 라인 예뻐집니다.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자, 그대로 잡고 버티면서 힘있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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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오케이. 자, 풀어주시고 바깥쪽으로 감아주세요. 그렇죠. 감았죠. 이렇게 잡으시면 해먹을 자세가 있죠. 아까 그 자세를 다시 점검을 하셔서 일자로 맞춰주시고 당겨주세요. 양쪽 다.
그죠? 천천히 풀어서 요 근육을, 전완근 근육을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당깁니다. 고! 자, 가슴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둘, 하나, 둘, 셋. 자, 힘있게. 넷. 자, 깊이 있게 짜주세요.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팔꿈치 붙이셔야죠. 여덟, 더, 아홉, 하나만 더 들어갑니다. 나이스. 좋습니다. 바로 삼두로 넘어갈게요. 자, 풀어서 잡아주시고요. 자, 한번 감았죠. 한 번 더 설명드리면 뒤에 깍지를 딱 껴서 삼두 라인을 일자로 고정시키고 그대로 짜줍니다. 깊이 있게. 걸렸죠? 그 상태에서 버텼다가 힘있게 갑니다. 고! 깊이. 자, 엘보 다치지 않게 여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삼두에 셋, 하나, 둘, 넷. 조금만 더 힘내세요. 다섯, 소중한 십오 분 동안 여섯, 함께 하는 겁니다. 일곱, 조금만 더, 여덟, 단단해지고 있어요. 아홉, 한 개만 더, 스톱. 자, 그 상태에서 한쪽을 내린 상태로 한번 팔 한번 잡아주시고요. 자, 그대로 끌어올립니다. 그러면 저 외측부 쪽이 조금 더 잡히겠죠. 그 상태에서 엘보가 아니라 삼두의 힘을 딱 줬다가 내려와서 들어갑니다. 고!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조금 더 힘내세요. 그대로 깊이 있게 삼두 짜지는 거 느껴지시죠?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스톱. 귀 옆에 딱 붙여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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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좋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더 깊이 짜셔도 됩니다. 이게 인장력이 있기 때문에. 자, 반대. 자, 벌려주시고 몸 중앙에서 척추 딱 펴고 코어 힘을 딱 주세요. 배가 나가지 않도록 허리 다치니까. 자, 던졌다면 펴주세요. 쭉 늘려서 한번 잡아주세요. 그래서 한 개를 하더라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고! 하나, 아이, 둘, 아이, 셋, 아이. 팔뚝 라인 예쁘게. 다섯, 상상하면서 여섯, 즐거운 마음으로 일곱, 지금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여덟, 하나, 둘, 한 개만 더 하겠습니다. 스톱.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삼두 라인을 만들면 군살이 빠지죠? 어깨 라인에서 떨어지는 이 라인이 예뻐지면 생동감 있는 팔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한 세트 더 하고 오늘 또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겁게, 힘차게, 그리고 신나게 하겠습니다. 가슴 펴고요.
척추 펴고요. 배 힘주고 꽉 잡으세요. 고! 시작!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더 힘차게. 여섯! 좀 더, 좀 더, 좀 더. 일곱! 깊이 짜주고 계시죠? 여덟! 아홉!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스톱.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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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개수도 중요하지만 저는 늘 자세와 제대로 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아주시고요. 당겨 올려주세요. 그러면 아, 이 정도면 충분히 내가 운동이 되겠다. 그 길이로 잡으시고요. 그대로 끌어당깁니다. 충분히 늘리면서 준비하시고 가슴 펴고 꽉 잡으세요. 고! 하나, 더, 둘, 더 깊이 짜세요. 셋, 더, 넷, 더, 다섯, 더 짜세요. 여섯, 더 깊이 팔꿈치 붙이고 일곱, 느낌 옵니다. 여덟, 더, 아홉, 자, 더, 스톱. 오케이, 천천히. 자, 삼두로 들어가겠습니다. 바깥쪽으로 잡으시고 한번 감아주시든지 그냥 잡으시든지 그대로 끌어올려서 갑니다. 고! 하나, 둘, 더 힘있게, 셋, 넷, 다섯, 조금만 더 펴주세요. 여섯, 더, 일곱, 배 힘주면서 여덟, 아홉, 하나만 더, 스톱. 자, 그대로 천천히 다치지 않게 감아준 상태에서 잡으시고, 자, 잡으셨죠? 척추 펴고 다리 모은 상태에서 그대로 쭉 늘려주세요. 자, 내려갑니다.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느낌 좋아요. 조금만 더. 일곱, 여덟, 아홉, 하나만 더. 오케이. 주시고 됐어. 끝났죠? 자, 준비해 주시고요. 그대로 끌어올리고 잡고 그대로 갑니다. 폈으면 힘있게 고. 하나, 생각보다 조금 더 깊이. 하나, 둘, 셋, 더, 넷. 호흡 내쉬면서 끝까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벌써 보시면 알겠지만 팔뚝 라인이 조금 더 생동감 있어지는 느낌을 스스로도 저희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쩌면 그냥 보낼 수 있는 십오 분이라는 시간을 함께 하면서 몸을 만들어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으로 마련했습니다. 덕분에 저희도 운동할 수 있어서 즐거웠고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